네, 반갑습니다. K리그 승부예측러 잉글란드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죠. 예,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K리그 주간 승부예측입니다. 자, 승부예측 하기에 앞서서 번, 먼저 저번 주에 했던, 아니, 저번, 아, 저번 주 맞지? 하여튼 저번 라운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수원과 서울 슈퍼매치, 제가 서울의 승리를 예측했고 적중했습니다. 그 다음 제주와 대전의 경기. 네, 제주와 대전의 경기는 무승부를 예측했고, 아유, 이거 왜 이렇게 화면이 돌아가냐. 네, 무승부를 예측했고, 어, 적중했습니다. 자, 그 다음 광주와 전북의 경기, 전북현대 승리를 예측했는데요. 예, 하지만 광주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 다음 울산현대와 대구에프씨의 경기, 울산현대의 승리를 예측했고 적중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인, 인천유나이티드와 포항스틸러스의 경기, 포항의 승리를 예측했고 적중했습니다. 그 다음 수원에프씨와 강원에프씨의 경기, 수원에프씨 승리를 예측했는데 무승부로 경기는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K리그투 승부 예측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부산 아이파크와 충북 청주의 경기, 부산 아이파크의 승리를 예측했지만 비겼습니다. 그 다음 성남에프씨와 부천에프씨 일구구오의 경기, 부천의 승리를 예측했고 적중했습니다. 그 다음 김천상무와 천안시티에프씨의 경기, 김천의 승리를 예측했고, 예, 엄청난 점수차로 김천의 승리를, 김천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 다음 충남아산에프씨와 안산그리너스의 경기, 무승부를 예측했지만 충남아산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서울 이랜드와 에프씨 안양의 경기, 안양의 승리를 예측했고 적중했습니다. 다음 마지막 김포에프씨와 전남드래곤즈의 경기, 이건 제가 김포의 승리를 걸었던 걸로 아는데, 예, 전남이 승리를 가져갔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승부 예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승부 예측, 이제 다음 주 첫 번째 경기는 전북현대와 제주유나이티드의 경기인데요. 예, 여섯, 오후 여섯 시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집니다. 이거는 전북과 제주의 경기, 음, 왠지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제가 봤을 때 왠지 무승부일 것 같은데요? 이게 왜냐면은 전북이 선수단, 선수단만 보면 진짜 우승 후보거든? 그 다음에 제주는, 제주는 진짜 우승 후보고, 어. 그래서 선수단만 보면 우승 후보와 그 다음에 감독, 감독이, 감독이 거의 우승 후보감인 그런 팀의 대결. 예, 우승 후보와 우승 후보가 만나면은, 예, 저는 무승부를 예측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래서 전북과 제주의 경기 무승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대구에프씨와 수원삼성의 대기, 아니, 수원삼성의 대결, 일곱 시 디지비 대구은행파크의 대팍에서 펼쳐지고요. 이거는, 예, 안 봐도 뻔하죠. 이건 대구에다 승리를 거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지금 수원삼성한테 진 팀이 딱 두, 두 팀밖에 없어요. 강원이랑 인천이요.
좀 슬프긴 하지만 하여튼 이거 뭐 사실이니까요. 예, 그래서 이거는 수원 삼성이랑 경기하는 팀은 웬만해서 그냥 수원 삼성이랑 경기하는 그, 그 팀의 승리를 걸면 웬만해서 다 적중을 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거 대구의 승리를 걸어보겠고요. 그 다음 에프씨 서울과 대전 하나시티즌의 경기 일곱 시 삼십 분 상암에서 펼쳐집니다. 어우, 이거 좀 빅매치인데요? 이거, 이거 나 진짜 내가 볼 때 이거 모를 것 같아. 이거 그냥 모를 것 같은 경기면 그냥 무승부 거는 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에프씨 서울과 대전 하나시티즌의 경기 무승부 예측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광주에프씨와 울산현대의 경기. 이거는 여섯, 오후 여섯 시 광주 전용에서 펼쳐지고요. 아, 이게 승부 예측과 관련된 발언은 좀 아니긴 한데 지금 광주가, 광주 홈경기장 그 좌석의 상태가 굉장히, 아, 굉장히 좀 안정성의 문제가 심각해서, 예, 만약 그거 원정 가시는 울산 팬 여러분들께서는, 예, 이제 방방 뛰면서 응원하는 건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진짜로 농담, 농담으로 진짜 과장 부, 뭐 과장 이빨 부풀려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진짜로 그거, 그거 뒤집어 넣, 뒤집어질 수가 있어요. 진짜로. 그것도 뭐 한두 명 와- 한두 명 와서 방방 뛰는 거면은 뭐 그럴, 그럴듯한데, 근데 그거는 한두 명 오는 게 아니잖아. 거의 한 백 명, 이백 명 오잖아. 근데 그 백 명, 이백 명에서 그 안정성, 안정성 문제 있는 그 가변석에서 방방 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그냥 진짜 넘어갈 수 있으니까, 예. 거기 원정 가시는 울산 팬분들 조심하시고요. 어. 이거는 광주와 울산은 뭐 뻔하죠. 이것도. 이것도 뻔하지. 예, 울산의 승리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포항 스틸러스와 수원에프씨의 경기. 이거는 일곱 시 포항 스틸라드에서 펼쳐지고요. 이거는 그냥 포항의 승리를 거는 게 맞죠. 애초에 지금 인천이 수원에프씨보다 순위가 한, 한 순위 더 높아요. 근데 한 순위 더 높은 인천 상대로 포항이 일 대 영 승리를 가져갔다. 그럼 수원에프씨랑 만나면 뭐다? 예, 당연히 이긴다. 그래서 포항 스틸러스의 승리를 걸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이번 주 K리그의 마지막 경기 인천 유나이티드와 강원에프씨의 경기. 이거는 진짜로 제가, 제가 이거 인천 유나이티드의 팬으로서, 팬심으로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이건 진짜 인천에 거는 게 맞아요. 예, 지금 강원은 십일 등이고 그 다음에 인천은 지금 구 등이고, 일단 그거에서부터 차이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저번 강원과의 일 차전은 기분 좋게 이 대 영으로 이겼거든요. 그러니까 저번에 포항 일 차전도 이기긴 했는데 그건 진짜 김윤성 선수의 퇴장으로 인해서 진짜 개뽀록승이라고 전 생각을 해요. 이제 개뽀록으로 승점 삼 점을 챙긴 건데, 근데 이번 강원은 아, 이번 강원은 아니야. 진짜로 실력으로 승삼을 땄던 그 경기라서, 예, 그래서 전 이건 인천과 강원의 경기는 인천에 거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그럼 이제 K리그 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K리그 투 승부예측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이거는 안산과 부산 아이파, 예, 안산 그리너스와 부산 아이파크의 경기. 지금 안산이 순위가 좀 많이 안 좋은데 반면에 부산은 지금 승격 경쟁을 하고 있는 팀이죠. 그래서 전 이거는 예, 안 봐도 뻔합니다. 이건 부산의 승리를 예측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부천 에프씨 천구십구와 김천 상무의 경기. 아, 이거, 이거 좀 예측하기 힘들다. 라고 할 때 좀 함정이 있죠. 이렇게 예, 아, 이거 좀 예측하기 힘든데? 하는 거는 뭐다? 무승부를 걸어야 된다. 그래서 전 이거는 예, 부천과 김천과의 경기는 무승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에프씨 안양과 경남에프씨의 경기. 이건 야, 이것도 빡세다. 우와. 어씨, 이걸, 이걸 왜 하지? 아, 그래도 이거는 안양의 승리를 걸겠습니다. 이건 이건 안양의 승리를 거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어. 그 다음 김포에프씨와 충남 아산에프씨의 경기. 이거 지금 김포가 이제 몇 주 전에 계속 지금 패배가 없다가 부천한테 한번 털리고 나서 지금, 지금 엄청 페이스가 많이 내려왔거든요. 지금 미친듯이 털리고 있거든. 지금 그거 생각하면은 충남 아산이 이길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있긴 한데, 예, 그래도 웬만해선 정배죠. 예, 김포에프씨 승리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그 다음 충북 청주와 성남에프씨의 경기. 이거는, 음, 지금 충북 청주가 부산 상대로 일 대 일으로 비기고, 그 다음에 여러, 여러 강팀까지는 아니고 하여튼 뭐 중팀 정도를 다 때려잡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무서운, 무서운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게 충북 청주라면, 지금 성남은 예, 기-, 비교적 조금 잘해오다가 최근에 좀 미친듯이 꺾이고 있죠. 예, 현재 지금 리그 사 연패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한, 이번에는 성남이 좀, 예, 다시 비상해서 날아오지, 날아오르지 않을까 싶은데, 어, 그러니까 저는 성남에게 승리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왠지 성남이 좀 이길 것 같아. 그 다음 이번 주 K리그 투의 마지막 경기, 전남 드래곤즈와 서울 이랜드의 경기인데요. 어, 이거는, 이건 진짜 전남한테 거는 게 맞아요. 이거는. 이건 전남한테 거는 게 맞아. 이게 왜냐면은 지금 사실상 둘이 스쿼드나 뭐 그런 전력 차이가 좀 비슷하긴 하거든요. 근데 전남은 지금 저번 경기 김포를 상대로, 무려 김포를 상대로 이겼고, 그 다음에 서울 이랜드는 예, 초반에 선취 득점을 하다가 결국 안양한테 끌려가면서 어 그렇게 처맞고 진, 아쉽게 졌거든요. 근데 전남이 김포를 이겼잖아. 김포를. 비록 몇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패배 한 번 없던 팀을, 일단 그거에서 이미 이제 뭐라 해야 되지, 기세, 기세가 완전히 다르거든. 그래서 이거는 전남한테 승리를 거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럼 최종 예측 결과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최종 예측 결과입니다. 전북현대와 제주유나이티드 경기 무승부를 예측했습니다. 그 다음 대구에프씨와 수원삼성의 대결, 예, 대구에프씨의 승리를 걸었고요. 그 다음 에프씨서울과 대전하나시티즌, 대전하나시티즌의 경기 무승부를 예측했습니다. 그 다음 광주에프씨와 울산현대의 대결, 예, 울산현대의 승리를 예측했고요. 포항스틸러스와 수원에프씨의 경기 포항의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그 다음 K리그 원, 이번 주 K리그 원 마지막 경기 인천유나이티드와 강원에프씨의 경기 인천유나이티드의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 K리그 투로 가볼까요? 네, K리그 투 승부 예측입니다. 안산그리너스와 부산아이파크의 경기 부산아이파크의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그 다음 부천에프씨와 김천상무의 경기 무승부 예측했고요. 안양에프씨와 경남에프씨의 경기 무승부 예측했습니다. 그 다음에 김포에프씨와 충남, 충남아산의 경기 김포의 승리를 예측했고요. 충북청주와 성남에프씨의 경기 성남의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그 다음 이번 주 K리그 투의 마지막 경기 전남 드래곤즈와 서울 이랜드의 경기 전남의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주간 K리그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승부 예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다음에 뵙죠. 바이.